네, 우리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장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 우선적으로 셀트리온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17만원 부근 있죠. 이 부분에서 20만원을 강하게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지난 9월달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신 분들이 계시고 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현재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외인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을 드렸지만 셀트리온에 대한 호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은 놓치시면 안 된다. 이 바이오 섹터 중에서 강력한 호재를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대장주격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저는 지난 2024년도서부터 거래량이 동반한 시점이죠. 거래량이 동반한 시점서부터 외국인의 보유 수량은 좀처럼 줄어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잡아야 되는 종목이다. 자, 반도체 섹터나 그리고 AI 관련주들, 이 AI 관련주들의 거품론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바이오 섹터의 순환매 시장이 돌면서 셀트리온의 강력한 호재를 다시 한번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던 과거 기록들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1위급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지금 가져가고 있죠. 셀트리온의 램시마나 트룩시마죠. 이게 미국, 유럽 시장에서 점유율적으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커질수록 셀트리온은 자연스럽게 수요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여러분들께 늘 설명해 드렸었고, 이 셀트리온의 합병 비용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으로 인해서 중복 비용이라든지 생산이나 유통 효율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용은 절감되고 영업이익은 크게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 일단은 빅파마 인수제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대선바이오 정책 모멘텀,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강력한 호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빅파마 인수제휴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빅파마들은요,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이 약합니다. 외부 협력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규모나 기술력이라면은 인수나 대형 제휴 논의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시각이 지금 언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대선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정책 모멘텀이 아직 살아있어요. 자, 이게 대선 시즌이 되면 아직 대선이 많이 남았지만요, 바이오 육성 국가전략 산업 같은 공약들이 아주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봤었지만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0만원 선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자리 싸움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이 자리 싸움은요, 부동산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우리 부동산이나 주식시장 연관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부동산으로 따지고 보면은 호재가 있을 때 분양 가격이 높아지고 매매 호가, 그러니까 실거래 호가가 매번 달라지기 마련이에요. 우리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호재가 있을 때는 매수세가 붙으면서 실거래 호가가 매번 달라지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요.
한마디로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마찬가지로 어느 자리에 진입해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2025년도에 돈을 아직 못 버신 분들 있잖아요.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 말씀해 드릴까요? 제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종목은 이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자, 공구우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지 아십니까? 제가 정확하게 9월 11일 날 말씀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9월 11일 어디였습니까? 이날이 9월 10일 공구우먼에 거래량이 없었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맞나요? 자, 거래량이 없었죠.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왜 제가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외국인의 보유 수량이 이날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빠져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외국인이 빠져나갔다는 뜻은 이게 어떤 의미가 되는 겁니까? 결국에는 누군가 돈을 쏘아 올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를 하단부 가격이라고 우리가 칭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들어왔던 지점을 결국에는 지켜줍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자, 거래량 여기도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돈을 쏘면서 들어올리죠. 자, 결국에는요, 여러분들, 돈을 올렸던 지점은 외인이 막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외인이 들어올리잖아요. 주가는 현재 내려가는데 외인이 들어올리게 됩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결국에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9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어디서 말씀해드렸냐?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매매 기록 아카이브 채널이 있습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고, 여기서 스윙 종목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9512-4650번. 자, 010-9512-4650번으로 숫자 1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라이브 링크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분께서도 오전에 뭐 큰 수익을 내지는 못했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답장이 왔고, 제가 현재 매일마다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는 단기 종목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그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제 11월 10일 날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어떤 종목이었습니까? 고영이라는 종목을 말씀해 드렸죠. 자, 코멘트로는 AI 투자 확대라든지 서버양 수요 증가 거래량 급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식으로 단기 종목은 매일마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스윙 종목 한번 볼까요? 자, 리가캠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렸고, 파인테크닉스, 유투바이오, 공구우먼이 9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9월 10일 날 2시 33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맞나요, 여러분들? 자, 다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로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로보로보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8월 20일 날 말씀을 드렸죠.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겨나고 나서 외인이 결국에는 외인 수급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들어올리는 건 외인 수급이에요. 거래량이 들어오는데 외인이 안 들어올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지들이 돈 써놓고 주가를 올려야 되는데, 자, 이 종목 제가 언제 말씀드렸다? 로보로보. 자, 8월 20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로보로보, 결국에는 수익권으로 가져갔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자, 없었던 거래량이 생겨나기 시작한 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리듬을 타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돼요. 자, 결국에는 이거 한번 부동산이랑 다시 한번 연관지어서 볼게요. 자, 떠들썩합니다. 부동산 시장도 떠들썩해요. 결국에는 분양 가격이 올라갔다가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도 결국에는 주가가 호재가 있기 때문에 뭔가 떠들썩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다시 한번 붐이 꺼지기 시작을 합니다. 호재를 만드는 것은 외인에 의해서 세력이 결국에는 만들어내기 나름인 거고, 여러분들은 매매만 하면 돼요. 매매만. 자, 제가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8월 20일 날 말씀을 드렸죠. 자, 8월 20일 날 1시 37분에 말씀을 드리고 나서 수익을 117%를 내드렸습니다. 자, 4,600원에 매수하시고 10,000원에 매도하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이 종목 중에 하나였죠. 자, 유투바이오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유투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게 굉장히 좀 신기해요, 여러분들. 유투바이오. 제가 유투바이오도 말씀을 드리고 나서 외인이 결국에 주가를 올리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오죠. 외인이 결국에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다? 유투바이오 10월 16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10월 16일. 이 날짜였습니다. 이 날짜. 이 날짜가 결국에 10월 16일이 되는 거고, 외인이 나가기 시작한 날이 되는 거죠. 자전거래를 통해서 주가를 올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매매할 종목은 뭐냐? 제가 이거 비밀로 이거 하나 풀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저는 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자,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그쵸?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여기도 거래량이 들어오죠. 여기도 거래량이 들어오고, 최근에 들어온 거래량은요, 외인이 결국에는 주가를 내려보냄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뺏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11월 3일부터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어디서 말씀을 드렸냐? 제가 이제 무료로 말씀을 드렸던 매매기록 아카이브라는 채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외인이 아직까지는 나가지 않은 모습이죠. 결국에는 5,000원 선 이상으로도 만약에 올라갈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수익률은 150% 정도 예상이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동산 시장과 비교했을 때 뭔가의 호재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거래량이 들어온 거고, 외인 수급이 아직 나가지 않은 걸로 봐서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수요 급증 관련해서 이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에 저는 명확한 근거를 찾았습니다. 자, 아직 2025년도에 돈을 벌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 종목을 좀 노려보는 것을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비공개 종목으로 오픈해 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빠르면은 이틀에서 3일 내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해드릴 예정이니까 여기에 종목을 오픈해 놓을 예정입니다. 현재 1,800원 부근에서 11월 3일부터 말씀해드렸습니다. 자, 1시 6분경에 말씀해드리고 여러분들께서 공감 표시도 많이 달아주셨죠. 자, 11월 3일이 어디였냐면은 이 날짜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날짜가 이제 11월 3일이 되는 거죠. 그 맞나요, 여러분들? 11월 3일서부터 여러분들이 1,800원부터 1,900원 이 가격 라인에 모아가시게 된다면은 정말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물론 여러분들께 이 말씀만 드릴게요. 주식은요, 정말 확률 싸움인 경우도 많지만요, 근거적인 부분을 좀 찾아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은, 자, 주식의 근거는요, 뭐 거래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각종 호재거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분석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자, 이 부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노하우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에 대한 이 노하우를 이 종목으로 제가 공개를 해놨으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자, 010-9512-4650번으로 숫자 1이라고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만 문자로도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매일마다 단타매매 시그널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매매 기록 아카이브 채널 링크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2025년도에 돈을 아직 못 버신 분들은 꼭 이 종목을 노려보시는 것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